안녕하세요. A부터 Z까지 부동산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아젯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자, 오늘 매물 브리핑 시간인데요. 오늘은 어떤 물건을 보여드릴까요? 자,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한 근생 건물이 되겠는데요. 연희동은 최근 서부선 경전철 때문에 개발 호재가 있는 곳으로 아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서부 경전철이 바로 이 연희 삼거리에 생긴다고 합니다. 연희동은 그동안 지하철 같은 노선이 없었는데요. 이번에 서부선 경전철을 통해서 교통개발 호재로 인해 부동산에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본 건물은 연희동의 사러가마트 라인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로변에 위치해서 가시성이 매우 탁월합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아주 이쁘게 생겼고요. 대지 면적 63.21평, 연면적 131.46평, 사용 승인일은 2019년 4월이 되겠습니다. 본 건물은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현재 매매가 65억입니다. 건물이 워낙에 이쁘게 잘 지어져서 이 지역의 시그니처 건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물건 어떻게 보셨나요? 연희동에 위치한 아주 예쁘게 지어진 근생 건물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이곳 연희동 지역은 앞으로 서부선 경전철이 2031년에 개통이 된다고 하니 교통 호재로 인해 부동산에 많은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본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고 제가 친절하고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젯부동산TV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